방년 18세의 여인 김은애는 안씨성을 가진 노파를 살해하는데요. 이 사건은 당시 그저 원한에 의한 단순한 살인사건으로 묻히지 않고 정조대왕이 심리할 만큼 큰 이슈가 되었던 사건입니다. 또한 여인의 정절을 중요시하는 예교를 앞세운 지배층들의 유교적 통치 철학을 엿볼 수 있는 작품이어서 연의 고전 소설과는 좀 색다른 소설입니다. 살인자 김은애를 정조대왕은 어떻게 판결했을까요? 은애전 시작합니다. 은혜는 성이 김, 강진현 탑동리의 양갓집 딸이었다. 이 동리에는 안씨성을 가진 성미 고약한 할멈이 살고 있었다. 할멈은 기생으로 늙은, 말하자면 퇴물 기생이었다. 험악한 마음씨와 되는 대로 짓거리는 주둥이로 해서 구설도 많았다. 게다가 옴이 온몸에 퍼져 늘 가려워서 괴로워했다. 이런 형편이니 우라통이 터지거나 신세한탄을 하게 되면 그 입에서 나오지 않는 말이 없었다. 할멈은 평소 은혜의 집에 드나들면서 쌀이나 콩, 소금, 메주 같은 것을 자주 끄어다 먹었다. 그러자니 때론 은혜의 어머니가 거절하는 때도 있었다. 이때마다 할멈은 앙큼한 마음에 불이 붙어 자기의 몸을 온통 못살게 구는 질병에서 오는 화풀이가 더하여 기회만 있으면 앙갚음을 하려고 했다. 같은 동리에 최정년이란 아이가 살았다. 아직 장가를 들지 않은 총각으로 할멈의 시누이의 손자인데 나이 14, 15세의 곱상스러운 섬머스매였다. 할멈은 이 아이를 꾀어 시험할 생각이 들었다. 아이에게 먼저 남녀의 음탕한 정욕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쳐준 다음 슬그머니 운을 떼었다.
너 저 은애 같은 처녀에게 장가를 들면 어떻겠니?
이 말에 정년은 싱긋이 웃었다. 은낭이라면 아름답고 근사하지요. 어찌 행복하지 않겠어요.
그럼 됐다. 넌 그저 돌아다니면서 이미 은혜하고 서로 좋아하는 사이라고 떠들고만 다녀라. 내 반드시 일을 성사시켜주마.
그러지요.
그건 그렇고 난 지금 온몸에 옴이 올라서 죽을 지경이다. 의연의 말이 가려운 데 쓰는 약은 비싸다고 하더라. 너 만일 이 일이 성사되면 약값을 대겠느냐?
어찌 말씀대로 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며칠이 지났다. 어느 날 할미는 늙은 영감이 밖에서 돌아오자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말했다.
아이고 글쎄, 은애가 정년이한테 반해서 나더러 중매를 부탁하지 않겠수? 내가 정년이 녀석을 생각해서 우리 집에서 만나도록 해주었는데 뜻밖의 정년이 할매에게 들켜서 은혜는 그만 담을 뛰어넘어 달아났지 뭐요.
영감은 이 말을 듣고 어림도 없는 소리라는 듯 할멈을 나무랬다.
아이고, 정년의 집은 보잘것없고 은혜로 말하면 양반집 딸이 아닌가. 행여 그런 말을 입 밖에 내지 마오.
그러나 소문이란 빨라서 순식간에 온 성중에 퍼져 은혜는 시집갈 길이 막혀버렸다. 할멈은 우선 안갚음을 한 셈이었다. 은혜는 전전긍긍하던 끝에 마을 총각에게로 시집을 갔다. 이와 같은 사정을 잘 아는 김양준이란 젊은이였다. 일단 혼인을 하여 살림을 차렸지만 나쁜 소문은 잇따른 모함으로 인해서 더욱 더 번져나갔고 나중엔 차마 들을 수 없는 별별 소문이 다 퍼졌다. 기유년 윤 5월 25째 날 안씨 할멈은 큰 소리를 지르면서
난 내 처음 정년이와 중매해주기로 약속을 하고 약값을 타내려고 했더니 은애 고년이 갑자기 약속을 어기고 다른 데로 시집을 가지 않았느냐. 정년이 녀석이 약속이 틀린다고 약값을 주지 않으니 내 병이 더욱 위중하게 되었구나. 정말 은애 고년은 내 원수야.
이 말을 들은 동네 늙은이 젊은이 할 것 없이 모두 놀란 얼굴로 눈을 껌뻑거리면서
원 저런 고얀 일이 다 있나
하면서 혹시 엉뚱한 소문이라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말을 붙이지 못하게 하였다. 할멈은 할멈대로 더욱 기승을 부리면서 소문을 퍼뜨렸다. 은혜는 천성이 강하고 독한 여자였다. 할멈의 앙갚음으로 억울한 욕을 당하기 2년, 이제는 부끄럽고 원통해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
이 여우 같은 할망구를 어떻게 요조를 내야 한담?
분한 생각을 하면 할멈의 살점을 한 오리씩 오려내어 원수갚음을 하고 싶었다. 그러나 그런 기회는 쉽지 않았던 것이다. 할멈이 새로운 소문을 떠벌리고 다닌 다음 날 은혜는 마침내 할멈을 해칠 결심을 했다. 마침 집에는 가족이 모두 나가고 이웃 안씨 할멈도 혼자서 집에 있는 형편이어서 기회가 좋았다. 은혜는 초저녁이 되자 부엌칼을 집어들고 치맛자락을 허리춤에 꽂고는 나는 듯이 집을 나서서 곧장 할멈의 집 침방으로 달려들어갔다.
외로운 등불이 가물가물 타오르는 가운데 노파는 이제 잠자리로 들어갈 차비를 하고 있었다. 웃옷을 다 벗어버리고 치마만을 두른 채 다 시들어 빠진 젖가슴을 드러낸 채였다. 은혜는 부엌칼을 비켜들고 할멈을 노려보았다. 눈썹이 모두 곤두섰다.
어제 모함은 그전보다도 더욱 심하더구나. 니년에게 분을 풀어야 하겠으니 이 칼을 받아라.
할멈은 빤히 올려다보면서
<laughs> 저렇게 가늘고 약해 빠진 것이 뭘 하겠다고
하고 생각하자 기세가 등등해졌다.
찌르고 싶으면 찔러봐라.
은혜의 분노는 머리카락까지 곤두섰다.
못할 줄 알고?
빽 소리를 지르면서 식칼을 옆으로 휘둘러 재빨리 할멈의 왼편 목덜미를 찔렀다. 할멈은 아직도 옛날의 성깔이 살아있어서 급히 은혜의 칼을 쥔 손목을 잡았다. 은혜는 잡힌 손목을 뽑자 이번엔 할멈의 오른쪽 목 언저리를 찔렀다. 할멈은 끽소리를 지르자 그제서야 한쪽으로 쓰러졌다. 은혜는 다시 할멈의 어깨와 젖가슴 위, 어깨쭉지, 겨드랑, 팔을 찌르고 다시 팔꿈치, 가랑이, 갈빗대, 목덜미, 젖가슴 등 주로 왼쪽을 난자했다. 그리고 나중엔 오른편 갈비와 등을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찌르며 한 번씩 찌를 때마다 한 번씩 꾸짖었다. 모두 18군데. 이렇게 마구 칼질을 한 뒤 칼에 묻은 피도 씻을 사이 없이 이번엔 정년의 집으로 내달았다. 내친 김에 마저 분풀이랄 셈이었다. 그러나 정년이 아직 죽을 때가 되지 않았던지 길에서 정년이 어머니를 만났다. 그 어미가 울며불며 말리는 바람에 은혜는 어지간히 분이 풀려 집으로 돌아섰다. 은혜의 나이는 방년 18세. 마을의 이장이 관가로 달려가서 이 사건을 고발하였다. 현감 박재수는 위의를 갖추고 마을로 와서 현장을 살피고 할멈의 시체도 검사했다. 한 사람의 소행이라고 믿기는 어려웠다. 은혜는 관가에 잡혀오고 이어서 문초가 시작되었다.
너 할멈은 왜 찔렀느냐? 게다가 할멈은 건강한 부인이요, 너는 약한 계집아이거늘 이제 칼질한 것을 보니 흉악하기 짝이 없다. 혼자서 저지른 일이라고 볼 수 없으니 너 숨김없이 바로 고하여라.
주위엔 사나운 기세의 나졸들이 둘러서고 온갖 형틀이 즐비하였다. 옥사에 관계된 사람들은 제 얼굴이 아니었다. 은혜는 목에 칼을 쓰고 손엔 수갑, 다리엔 쇠고랑을 차고 있었다. 연약한 몸뚱이는 무거운 사슬에 얽혀 기운 없이 축 늘어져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했다. 그러나 얼굴엔 두려운 빛이 없었고 말소리도 또렷했다. 원님께서는 저의 부모이십니다. 죄인의 말씀을 들어주시옵소서.
규방의 처녀가 무고를 입사하면 비록 몸을 더럽히지 않았다 할지라도 더럽혀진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할멈은 본래 창가인데 감히 처녀를 무고하니 고금천하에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죄인이 할멈을 찌른 것은 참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몸이 비록 세상 물정에 어두운 계집아이이긴 하오나 제가 살인을 했다는 소문이 나면 관가에서는 반드시 이 몸을 죽일 것이오니 어제 할멈을 죽였으니 오늘은 이 몸이 죽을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할멈은 이미 죽었고 남을 모함한 죄를 물을 곳이 없어졌사오니 원컨대 관가에서는 정년을 때려 죽여 주옵소서. 이 몸이 홀로 모함을 입어 원수를 갚은 일이니 또 누가 이 몸을 도와서 이런 흉사를 도모하겠습니까? 현감은 오랫동안 한숨만 내쉬었다. 은혜가 노파를 죽일 때 입었던 옷을 감정했다. 흰 모시적삼과 푸른 치마가 피로 범벅이 되어 빛깔조차 구별할 수 없을 정도였다. 현감은 피칠한 옷을 보고 모골이 송연하면서도 대견한 감동을 느꼈다. 마음속으론 놓아주고도 싶었으나 나라에는 국법이 있는 법. 생각 끝에 대강 조서를 꾸며 관찰사에 올렸다. 관찰사 윤행원 역시 사건이 사건인 만큼 추관에게 일러 판결을 늦추고 계속 공모자를 가려내도록 했다. 이리하여 9번이나 신문을 거듭하였으나 죄인의 진술은 시종일관 단독 범행이라 주장했다. 최정년은 나이가 어려 할멈에게 유인을 당한 것으로 보고 죄를 묻지 않았다. 경술년 여름에 나라에 큰 경사가 있었다. 은혜의 옥사가 있은 다음해이다. 나라에 큰 경사가 있으면 죄인을 특사하는 것은 예나 오늘이나 같다. 정조 임금께서는 사형수들의 죄상과 기록을 올리게 하였다. 관찰사 윤시동이 이 옥사를 기록한 문서를 올렸는데 그 기록의 글귀가 제법 측은하고 완곡하였다. 임금께서는 기록을 보시고 측은한 생각이 들어 살려주고 싶었으나 사건의 중대성에 비추어 형조의 사건을 돌리고 대신들이 의논하여 보고하도록 했다. 대신 채재공은 다음과 같이 아뢰었다.
은혜가 원한을 갚은 이 사건은 비록 마음속에 쌓인 통분한 마음을 설분한 것이오나 그 죄가 살인이라는 데 이르러서는 신두 감히 용서를 청할 수가 없습니다.
임금께서는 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대답을 내렸다.
정녀가 음란하단 모함을 입었다면 이는 천하의 지극한 원한이 아닐 수 없다. 대체로 저 은애와 같이 정절을 지킨 여자가 한번 죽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닐 것이다. 그러나 이 여인은 스스로 죽기만 한다면 자기의 결백을 증명할 방법이 없었으므로 굳이 그 할멈의 살을 도려내어 한 고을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에게 더럽힌 사실이 없음을 입증하려 했다. 만일 은애가 열국시대에 태어났다면 그 자취는 비록 다르다고 할지라도 저 서병과 무엇이 다르랴? 사관이 어찌 그의 전기를 쓰지 않겠는가? 옛날 해서에 처녀 하나가 살인을 한 일이 있었다. 이번에 옥사와 비슷했다. 그때 감사는 놓아주길 청하였고 선왕께서는 그 말을 받아들여 표창을 하였다. 그 처녀가 옥에서 나오자 중매장이가 구름처럼 모여들고 천금을 내어 다투어 마침내 양반의 아내가 되었다. 이 이야기는 지금까지 미담으로 전해 내려온다. 게다가 은행 원한을 참아가면서 출가를 하였으나 모함이 여전히 그치질 않아서 급기야 원한을 풀 생각을 먹게 되었으니 이것은 아녀자로서 더욱 어려운 일이 아니겠느냐. 이제 은혜를 풀어주지 않는다면 무엇으로서 풍속과 인심에 대한 교화를 펼 것인가. 그러므로 그녀를 용서하고자 하노라. 지난날에 장흥의 신여척을 방면한 것도 역시 인륜의 상도를 높이고 기개와 절의를 중하게 보았던 까닭이었다. 이제 은혜를 사면하는 것도 이 같은 뜻에서 나온 것이니 은애와 여척에 관한 두 옥사를 문서화하여 그 대략이나마 호남에 반포하여 사람마다 쉬 알도록 하라. 이보다 앞서 신여척의 사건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신여척에겐 같은 동리에 사는 친구로서 김순창이란 사람이 있었다. 어느 날 순창은 아우 순남을 시켜 자기 집을 보라 하고는 아내와 둘이서 밭에 나가 김을 메고 돌아왔다. 그 아내는 밭에서 돌아오자 밀을 대로 대어보고 두 대가 축이 난다고 종알댔다. 시동생이 집에 있었는데 밀이 없어졌으니 참 이상한 일도 다 있네. 순창은 곧 아우 순남을 꾸짖었다. 내 집을 보아줍네 하고 내 양식을 훔쳤으니 도둑이 아니고 무엇냐. 어서 바른대로 일러라. 순남은 병이 들어 누워있다가 이 말을 듣고는 원통함을 참을 길이 없었다. 형제간에 밀 두 대를 가지고 이럴 수가 있단 말이오. 서름이 복받쳐서 흐느껴 울었다. 순창은 밉살스럽다는 듯이 눈을 흘기다가 도둑도 후회하고 운다더냐? 하고는 방아꽁이를 들어 아우의 뒤통수를 때렸다. 순남은 더욱 죽게 되었다. 이웃에서 이 실랑이를 듣고 모여들었지만 마음속으론 괘씸하게 여기면서도 차마 말을 하지 못했다. 오직 전우담이란 사람이 좋게 타일렀다. 아이고 저 옛말에 한말곡식도 찧어서 나누어 먹는다고 하였는데 아이고 그 밀 두 대가 무엇이 대단해서 그 형제가 서로 용서하지 못한단 말인가. 그래도 순창은 여전히 욕지거리를 쉬지 않았다. 전우담은 집으로 돌아오자 분개한 어조로 이웃에 사는 신여척에게 이 말을 했다. 신여척은 이 말을 듣고 얼굴이 벌겋게 상기되어 가지고 팔을 걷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나 이런 순창이란 놈은 사람의 자식이 아니야. 신여척은 곧장 순창의 집으로 달려가서 순창의 상투를 틀어잡았다. 깨이다, 이 밀뒷박이 무엇이 그리 아까워서 형제끼리 싸운단 말이냐? 슬프게도 부모가 형제를 낳을 땐 서로 아끼며 사랑하길 바랬지 싸움질할 것은 생각도 하지 못했을 게다. 이제 방아꽁이로 더구나 병든 아우를 때려서 반은 죽게 만들었으니 그래도 사람의 새끼냐 이 짐승만도 못한 놈아! 너 같은 놈은 이제 친구라고도 할 수 없다. 낸 니놈의 집을 헐어버리고 이웃하지 않겠어? 아이 나 이놈아, 내가 내 동생을 좀 때렸는데 니놈이 무슨 참견이야? 순창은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여척에게 발길질을 했다. 여척은 화가 상투 끝까지 올랐다. 아이고 이놈이 내 의리를 가지고 니놈한테 권하는데 도리어 발길질을 해? 좋다, 나도 니놈을 좀 차보자. 여척은 발길로 순창의 배를 걷어찼다. 순창은 엉금엉금 기며 일어나지 못하더니 다음 날은 급기야 죽고 말았다. 집사람들은 이 일을 숨기고 관가에 고발하지 않았다. 그러나 한 달이 지나자 일은 마침내 발각되고 신여척은 관가로 잡혀갔다. 이 사건은 기유년 7월에 발생한 일이다. 이에 임금께서 몸소 이 사건을 다루었다. 판결문은 다음과 같다. 옛날에 어떤 남자가 종로 네거리 담배가게에서 어떤 사람이 폐관소설을 입으로 외는 것을 듣고 있다가 어떤 대목에서 영웅이 여지없이 실패하는 장면에 이르자 갑자기 눈을 부릅뜨고 입에 거품을 물더니 느닷없이 담배 써는 칼을 들어 소설을 외던 사람을 쳐서 죽여버렸다. 대저 이따금 이처럼 맹랑하게 죽는 일이 있으니 우스운 일이다. 하지만 저 주도추나 양가계 같은 사람이 이 세상에 몇이나 있던가. 신여척은 진정 주도추나 양가계와 같은 부류라 하겠다.
신여척은 죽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한 말이 아니겠느냐. 사형수의 정상을 적어 올린 글이 전후에서 몇천 건이 되었건만 그 강계하고 의협적인 점은 여척한테 처음 보았다. 그는 반드시 까닭이 있을 것이니 나는 이 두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찬양한다. 금상이 성덕이 너그럽고 어지시어 중한 죄수를 심리하면 아프고 병되는 것이 몸에 있는 것 같이 생각하시었다. 밤새 숙고하시는 까닭으로 아침 늦게야 술을 드시었고 밤엔 늦도록 촛불의 심지를 여러 번 돋우시며 의심나는 곳을 헤아려 참된 것을 발견하시고 어진 말씀이 한번 내리자 온 나라 안이 크게 기뻐하였고 감격하여 눈물을 흘리는 사람까지 있었다. 김은애나 신여척은 정의로서 사람을 죽였으므로 사면을 받은 것이다. 아, 만일 은애나 여척이 명군을 만나지 못하고 이럭저럭 시위를 끌었다면 그대로 남을 모함하는 자가 두려움을 모를 것이며 우애 없는 자가 잇따라 생길 것이다. 따라서 은혜를 사면함으로 인하여 신하된 자는 충성하길 좋아하였고 여척을 풀어주니 아들된 자가 효도에 힘쓰게 되었으니 이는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다. 대개 충신은 그 몸을 깨끗이 하고 효자는 그 아우에 대하여 우애로운 것이다. 그러므로 충효가 널리 일어나는 것은 밝은 임금의 교화가 널리 베풀어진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